오늘 소개해드릴 라면은 백종원씨가 만든 짜장라면입니다. 빽쿡 빽짜장을 소개해드릴게요. 백종원의 더본코리아는 올해 1월 출시한 빽쿡 빽라면의 폭발적인 인기에 힘입어 2023년 12월 새로운 짜장라면 빽쿡 빽짜장을 선보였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이마트에서, 온라인에서는 더본마켓에서 판매한다고 하네요. 신선하게 볶아낸 춘장과 볶음 양파를 활용해 더욱 진한 액상스프에 불향을 머금은 유성스프까지 더해 깊은 풍미를 확보했다고 하네요. 이마트에서 4개입 4,480원에 구입했습니다. 이전에 출시되었던 빽쿡 빽라면, 백종원의 고기짬뽕 제품 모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번 빽짜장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불향이 진하게 느껴지는 짜장라면이었습니다. 그 외에 단맛이 꽤 느껴지는 것이 인상적이네요. 진한 불향이 꽤나 독특했으나 다른 부분은 기본 짜장라면들과 차별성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뚜기표 짜장라면이라 그런가 제 입맛에는 그닥 잘 안 맞네요. 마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경쟁 제품 대비 가격 또한 좀 비싸다고 느껴졌습니다. 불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재미로 드셔보실만 하겠다고 소개해드립니다.